예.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칠십삼 페이지 보시면요. 예, 칠십삼 페이지의 제육 장 회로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회로가 이제 기사 같은 경우에는 열 문제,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한 열일곱 문제 정도가 나오시고요. 그 나머지는 제어공학입니다. 예, 여러분 시간표 보시면요. 예, 제어공학이 편성이 돼 있어요. 예, 그 제어공학은 다음 시, 아니, 다음 달에 제어공학에 들어가, 아, 이달에 들어, 이달에 들어가죠. 이달에 제어공학 들어가는데, 예, 시간표 보시면 제어공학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어요. 그때는, 예, 제어공학을 이제 들어가는 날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확히 따지면 기사 같은 경우에는 열 문제가 회로고요. 제어공학이 열 문제가 나오는 거고요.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한 열일곱 문제가 회로, 지금 여러분 배우는 회로 이론 있죠? 회로 이론이고, 한 세 문제 또는 네 문제가 바로, 예, 제어공학 쪽에서도 출제가 되는 겁니다. 예, 제어공학은 이제 시간표상에 있는 날짜에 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때 제어공학을 해드리는 걸 하고, 오늘은 뭐 하냐면요. 제육 장 회로망입니다. 그럼 제가 어떤, 왜 제어공학을 제가 말씀드렸냐면은, 회로이론이라는 것은 기사는 열 문제고 산업기사는 열일곱 문제 정도가 나오는데, 정확하게 문제는 육 장부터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많이 나와봤자 몇 문제? 한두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두 문제에 목숨을 걸 바야 우리는 그냥 몇 장부터? 육 장부터 하시는 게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괜히 힘들게 일 장부터 오 장까지 하지 마시고요. 시간이 남으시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보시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육 장부터 보세요. 뭐 여러분이 기출문제를 한번 뒤져보면요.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약간의 차는 좀 있겠지만은 통계로 따지면요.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중에 한두 문제, 많이 나왔자 두 문제, 적게 나오면은 한 문제가량의 출제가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출제 비중이 없으니까 이런 시간 투자에 비해서 효과적이지, 효율적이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 공부를 하실 때는 육 장부터 보시는 게 낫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야. 그래서 오늘 육 장부터 하는 것은 이제 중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잘 들으셔야지만 우리가 이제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 장부터 십삼 장까지 두 문제 또는 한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산업기사 같은 경우는 두 문제, 한 장에 두 문제가 출제가 되는 거고요. 기사 같은 경우에는 각 장에 한 문제씩 출제가 된다고 보십니다. 시험 문제는 육 장부터 출제가 잘 되니까요. 육 장부터 하실 때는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야. 그럼 제칠, 아니, 제육 장, 칠십삼 페이지 보시면 제육 장 회로망입니다. 여기서부터 잘 하셔야 됩니다. 네, 제육 장이 바로 회로망입니다. 맞나요? 예, 제육 장이 바로 회로망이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회로망, 제육 장 이 회로망에는요, 여러 가지 공식 법칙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육 장을 배우는 이유, 목적은 뭐냐면은 요 장에는 여러 가지 공식, 법칙들이 나오는데 어떤 회로망에는 어떤 공식, 어떤 법칙을 이용해서 푸는 게 가장 적절한 건지에 대해서 배우는 게 요 장을 배우는 목적입니다. 그래서 요 장에는 총 여러 가지 공식들이 나오는데 어떤 회로망에는 어떤 공식을 위해 푸는 게 가장 적절한 건지에 대해서 배우는 게 요 장을 배우는 목적입니다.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기서 나오는 법칙, 공식들을 우리가 이제 적어드립니다. 그럼 이제 이 회로망에는 여러 가지 공식, 법칙들이 나온다 그랬죠? 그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하나 보실 게 있습니다. 예. 첫 번째가 뭐가 있냐면은 정전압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법칙을 들어가기 전에 기본적으로 나오는 법, 기본적으로 나오는 것부터 우리가 이제 순서대로 들어가면요. 첫 번째가 바로 정전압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정전압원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정전압원이 뭔지를 우리가 이제 설명을 이제 해드릴 텐데, 우리가 이 전압원에는요, 즉 전압원에는 항상 직렬로 내부 임피, 항상 직렬로 내부 임피던스 Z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시 전압원에는 항상 직렬로 내부 임피던스 Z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압을 갖다 거니까 뭐가 흘러요? 전류가 흐르겠죠? 이렇게 전압을 갖다 걸면 전류 I가 이렇게 흐릅니다. 그러면은 요 단자에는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를 달아주는데, 이때 제가 여기에 제가 달아준 부하, 즉 요 단자에는 우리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를 달아주는데, 이때 요 단자에 달아준 부하에 걸리는 전압을 제가 뭐라 한다면 V라고 이렇게 잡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하는 거 잘 들으셔야 돼요. 최대한 천천히 제가 잡을 테니까요. 미안, 두, 한두 문제 정도 맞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전압원에는 항상 직렬로 내부 임피던스 Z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단자에는 우리가, 즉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를 달아주는데, 이때 여기에 달아준 부하에 걸리는 전압을 제가 뭐라 한다면 V라 한다면 이때 요 인가전압 E는 어떻게 되냐 하면은 요 인가대 전압 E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전압을 갖다 걸었더니 뭐가 흘러요? 전류가 흐르죠? 그럼 이 전류가 어디에 흘러요? Z 흐르죠? 그럼 이 Z에 뭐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뭐가 발생하는 거야? 전압 강하, 즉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이 Z에 뭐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면 전압 강하, 즉 손실이 발생하는데 이때 Z에 걸리는 전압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Z 곱하기 I, 요만큼의 뭐가 발생하냐? 전압 강하, 손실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나머지 플러스 뭐냐? 이 부하에 걸리는 전압 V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요 인가전압 E라는 것은 바로 이 즉 인가전압 E라는 것은 바로 Z 곱하기 I만큼의 뭐가 발생하고 손실이 발생하고요. 나머지 뭐냐? 부하에 걸린 전압 V를 더한 게 바로 인가전압 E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전압원이 뭐냐? 정전압원이라는 것은 바로 내가 이 부하에 어떤 부하를 달든 상관없이 인가되는 전압은 항상 일정한 걸 뭐라고 부른다? 이것을 정전압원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정전압원이라는 것은 내가 이 부하에 어떤 부하를 달든 상관없이 인가되는 전압은 항상 일정한 걸 뭐라고 부른다? 이것을 정전압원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이와 같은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 즉 이와 같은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 Z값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요. 그럼 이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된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바로 내가 인가한 이 전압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에 다 걸리면요. 이 전압원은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되는 겁니다. 다시 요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되기 위해서는 이 Z값을 얼마로 잡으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을 거예요. 그럼 이상적인 전압원이라는 게 뭔지는 아셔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된다는 것은요, 내가 인가한 이 전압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에 다 걸리면은 요 전압원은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됩니다. 즉 발전기로 따지면 이거예요. 발전기는 전기를 만드는 거죠. 기기에 때 여러분 배웠을 거예요. 그럼 발전기는 전기를 만듭니다. 그러면 이 발전기에서 백이라는 전기를 만들었으면 실제로 제가 쓰는 전기는 얼마면 돼요? 백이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 발전기에서 백을 만들었는데 실제로 제가 쓰는 것은 백을 다 못 씁니다. 결론적으로 뭐예요? 중간에, 즉 만들기로는 백을 만들었는데 중간에 넘어오면서 뭐가 발생하는 거야? 손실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발전기에서 만든 손실, 발전기에서 만든 전기에다가 넘어오면서 손실을 뺀 나머지가 실제 제가 쓰는 전기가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만드는 전기하고 실제로 제가 쓰는 전기는 같아 달라요? 다르다는 겁니다. 누가? 발전기에서 만든 전기가 내가 쓰는 전기보다 클까 작을까요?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식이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게? 그러면은 요 전압원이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된다는 것은 바로 내가 인가한 이 전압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에 다 걸리면은 요 전압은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돼요. 그럼 요 식으로 따지면은 내가 인가한 이 전압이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하에 다 걸리면은 요 전압은 아주 이상적인 전압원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E가 V, 즉 요 E는 V와 같다라고 만들기 위해서는 바로 요 항이 뭐가 돼야 돼요? 그렇죠. 요 항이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E는 V와 같다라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은 요 항이 영이라는 것은 여기 영이냐 여기 영, 아니 두 개 다 영이냐, 이게 또 궁금하겠죠. 그럼 제가 뭐를 갖